계속 수열의 합 풀 때 기본을 까먹는다. 기본을 항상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들. 수열의 합, 등차 수열인지 등비 수열인지 모를 때 항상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괜찮니? 자, 그걸 계속 까먹었어. 자, 일단 기본적으로 얘 만족해요. 항상. 모든 수열에서 통합니다. A1은 S1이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항상, 항상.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수열을 보면 첫 번째 항부터 규칙을 이룰지, 첫 번째 항 따로, 첫 번째 항은 항상 이걸 만족하니까 요걸 만족하는 게 최우선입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 다음에 첫 번째 항 따로, 그 다음에 그 다음 번째, 두 번째 항부터 규칙을 이루는 수열일지. 예, 그걸 여러분들이 잘 파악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얘가 최우선이고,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AN은 항상 SN 빼기 SN-1이잖아. 이걸 안 썼네, 내가. 이거. 근데 얘가 우선이다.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AN을 딱 구해야잖아. 그래서 A1은 이걸 만족하지 않을 수도 있어. 두 번째 항부터 얘를 만족할 수 있다고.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이해됐어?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거는, 확실히 만족하는 거는 두 번째 항부터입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운 좋게 S1을 구했는데 A1이 여기 집어넣으니까 얘랑 만족한다. 그럼 첫 번째 항부터 계속 규칙이 있는 뭐 수열이 되거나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니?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거를 기본 디폴트로 깔고 이제 문제를 해석해 보면, 자, 이거를 여러분들 수직선에 표시해 볼게요. 자, n이라는 애를 수직선에 표시해 볼게요. 괜찮습니까? 자, n이 여기쯤 있다고 치면 1이 여기 있어. 괜찮습니까? 예, 1이 여기 있고 뭐 p가 여기 있다고 치자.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괜찮니, 얘들아? 자, 그러면 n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맞지? N이 딱 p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n이 여기일 수도, p보다 클 수도 있겠네. 알겠어요, 여러분들? 그 상황마다 여러분들이 나눠주셔야 돼요. 즉, 요렇게 할 거야. 일단 n이 1일 때부터 볼까요? 아, n이 1일 수도 있잖아요. 맞죠? N이 1이거나 아니면 요 사이에 있거나 아니면 p이거나 요 여기에 있거나, 요렇게 총 4가지 상황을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돼요. 상황을 나눠서. 그래서 n이 처음에 1일 때부터 살펴볼 거예요. 이해됐어요? 괜찮니? 자, n이 1이면 어떻게 돼? 여러분들, n이 1이면 A1, S1 이렇게 갖게 되겠지, 맞지? S1은 뭐가 됩니까? N이 1부터 P 사이에 있으면 무조건 P가 나오잖아, 지금. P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S1이. 여기까지 괜찮니? 그렇다는 얘기는 첫 번째 항이 P가 나온다라는 뜻이네요, 여러분들. 괜찮니? 네, 첫 번째 항은 무조건 디폴트로 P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괜찮아? 괜찮니? 이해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상황. 자, 두 번째 상황 어떤 상황이에요? N이 1이 아니면 이제 n은 자연수잖아. 이거 생각해야 돼. 1보다 클 때 이렇게 할 필요 없어. 2보다 크나 같을 때 하면 돼요, n이. N이 1과 p 사이에 있을 때는 원래 이렇게 해야 되잖아. 요런 식으로 해야 되잖아. 맞지? 근데 2보다 크나 같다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n은 자연수기 때문에 1과 p 사이에 있는 다음 자연수는 2부터니까 2보다 크나 같다라고 해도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러면서 p보다 작을 때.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요 상황 볼 거야. 이때의 an은 어떻게 됩니까? 이때 an은 sn 빼기 sn-1 요렇게 되겠지, 얘들아. 괜찮아? 자, 이때 sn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이때 sn은 어떻게 돼? Sn은 이걸 만족해 p가 되겠죠, 이때 sn은. 왜? 요 사이에 있잖아, 지금 n이. 2보다 커나 같고 p보다 작다는 얘기는 sn이 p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어요? 그럼 그거보다 작은 sn-1도 당연히 p가 되겠네. 그래서 얘는 0이 됩니다. 뭔 말인지 알겠어요, 여러분들? 알겠어? n이 2보다 커나 갖고 p보다 작잖아? 그럼 0이에요. 즉, 두 번째 항은 100% 0일 거란 얘기야. A2는 0일 겁니다. 알겠니? 여기까지? P가 어떤 수인지, 만약에 P가 막 7이야. 그러면 A2, A3, A4, A5, A6 다 0이란 얘기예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네, 요렇게. 자, 3번. 이제 n이 p일 때 봅시다. 딱 p일 때. 그때의 an을 구해보면 p다, n이 p다. 그러면 둘 다 이걸 만족해야. 아니, 자, 잘 봐. 조심해야 돼. 자, 얘는 sn 빼기 sn-1이지. 맞지? 괜찮니, 얘들아? sn은 뭐겠어요? N이 딱 p니까 qn이겠죠. sn이 이번에는 p가 아니고 qn이잖아. N이 p일 때는 qn이잖아, 선생님들, 똥쟁이들아. 그러면 sn-1은 하나 작은 항이잖아요. 맞죠? 그때는 p겠네요. 얘는 p겠네. 왜? N이 딱 p면 n-1은 p보다 작은 애잖아. 맞지? P보다 작은 애니까 얘를 따라가야지. P보다 작잖아. 얘를 따라가야겠죠. 그때 n- 예, 그러니까 여기가 n-1이라고 하지만 그러면 위에 걸 n은 p인데? 근데 얘는 S, 자, 이 p보다 작은 애잖아. 얘는 p보다 작은 숫자가 여기 하나 작은 숫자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맞아? 괜찮니? 그러면 그때 S 값은 얘를 따라가야죠. 이해됐니? 예, 요렇게까지 냅뒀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네 번째. 이번에는 n이 뭐보다 클 때요? 뭐보다 클 때요, 선생님들? N이 딱 p니까 n이 이번에는 p 플러스 1보다 클 때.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이제 n이 p보다 큰 자연수여야 되니까 p 플러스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도 되겠지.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an은 sn 빼기 sn-1 이렇게 될 거고 얘는 q 또 뭐가 돼요? Qn 빼기 qn 이렇게 되겠네. 이번엔 둘 다 qn, 얘도 qn이고 얘도 qn입니다. 왜냐하면 n-1이 p가 될 테니까. 이해됐습니까? n-1이 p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지? P보다 크거나 같으면 qn을 따라가야 되죠. 맞죠? 자, 그래서 얘도 0이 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문제가 어떤 n번째 항에서는 뭐가 무조건 나와야 돼? 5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5가 몇 번 나와야 돼요? 무조건. 두 번 나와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확실히 0인 애들만 나오는 애들 있잖아. 2번 상황이랑 4번 상황에는 5가 나올 수 없습니다. 계속 0이야. 그냥 무조건. 이해됐습니까? 그럼 5가 나올 수 있는 게 어떤 거예요? P가 5가 되거나, 맞습니까? 그 다음에 QN-P가 5가 되거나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두 개 나와야 되는 거야. 즉 얘도 5가 돼야 되고 얘도 5가 돼야지 5가 두 번 나오게 되겠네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괜찮니? 자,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5가 나온다는 얘기는 P가 5가 됐다라는 뜻이네. 괜찮니? 괜찮니? 자, 간다. 근데 이게 어떤 상황이야? N이 P일 때지, 맞지? 그럼 얘도 5가 된 거야. 같은 상황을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까지 이해했어, 여러분들? 괜찮니? 얘가 5가 된 거예요. P가 5가 됐다고 했으니까. 자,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 그러면 Q, 5Q가 돼. N도 P가 되니까. P, 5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네. 이게 또 5가 나와야 되겠네. 그럼 그때 Q 값은 2가 되겠네. 이해됐어? 그래서 그때 P 값, Q 값의 합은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게 레벨 3야. 이거 레벨 3야, 이거. 이 잘못